안녕하세요. 어, 백프로티비의 백프로입니다. 예, 벌써 금요일입니다. 네, 벌써 금요일이네요. 네. 아, 시간이 참 빨리 갑니다. 예, 다음 주는 이제 추석 명절이 다가옵니다. 네, 그리고 지수는 어, 예상과 여러분들 예상과 다르게 예, 명절이 우울하게끔 예, 지수가 지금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예, 미국 증시도 어, 고점에서 어, 상당 부분 하락을 했고요. 어제는 단순 기술적 반등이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자, 이제 미국과 우리 한국, 그 나머지 글로벌 모든 국가들이 이 구월 말이기 때문에 삼 분기, 예, 분기말 결산으로 인해서 그동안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그리고 다음 주 월화 정도까지 반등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예. 코스피 시장도 역시 이 기관 투자가들과 외국인 투자가들이 단기 지수 급락으로 인해서 어, 자기들도 어, 평가 손실이 많이 발생했겠죠. 보유 주식에서. 그래서 인위적인 주가 상승, 그걸 우리가 윈도우 드레싱이라 그러는데 그걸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또 명절이 또 코앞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한번 일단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전일까지 이천이백칠십 선물 삼백일 상바닥을 치고 마감됐기 때문에 보통 상바닥 상봉에서는 일단 바로 이렇게 하향 돌파라든지 어, 저항이 뭡니까 뚫히지가 않아요. 보통 이제 어, 직전 저점이나 아니면 직전 고점에 가게 되면 일단 잠시 머뭅니다. 예, 하락했을 경우는 일단 반등하려는 속성이 있고, 예, 상승에서 어, 뭡니까? 그리고 상승을 하는 과정에서 직전 고점이 있으면 예, 거기서 잠시 이렇게 매물 압력을 받죠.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지수 이천이백칠십 선물 삼백일을 전일 어, 상바닥으로 찍었기 때문에 혹 개장 후에 삼백일을 살짝 깨는 뭐 삼백 점 초반, 혹시 이백구십구 점 팔공 뭐 이런 식으로 어, 전일 저점을 살짝 이탈하는 그런 상황이 오더라도 어, 일단 반등할 걸로 보입니다. 어, 아니면 아침부터 어, 일단은 크게 좀 갭 상승을 했다가 장중에 조금 밀리면서 또 전일 저점 비슷한 부분까지 예, 한 번 더 저점을 다지고 그리고 상승을 시도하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종합지수 기준으로는 일단 이천이백구십 선을 넘겨야 됩니다. 예, 이천이백팔십 선대에 안착해서는 안 되고 종가 기준으로 이천이백구십 선 위, 예를 들어서 뭐 이천이백구십일 포인트라든지 이천이백구십이 포인트 이런 식으로 안착이 돼야만이 예, 추가적으로 반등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어, 종목은 이제 많이 빠져가지고, 어, 매수할 여력이 좀 있네요. 자, 오씨아이, 그 다음에 오스템 임플란트, 예, 그리고, 어, 자동차 관련주 중에서 지엠비 코리아, 제이엔케이 히트, 그리고, 어, GH신소재, 예, 현대공업, 음, 요런 종목들 다 좋습니다. 어, 오스템 임플란트, 그 다음에 오씨아이, 네, 그 다음에 수소차 테마주, 예, 일, 그 다음에, 어, 현재 일지테크가 호가가 상한가 나오는데 이게 정상 호가인지는 알 수는 없는데, 일지테크, 제가 자주 말씀드린 일지테크 이차전지주입니다. 네, 그리고 티씨씨 스틸, 네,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네, 네, 매수 가능합니다. 네, 일단 현재 예상가로 봐서는 종목들이 조금씩, 어, 플러스권에서, 어, 강세를 보이면서 출발이 예상되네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게 또 우리가 관심을 좀 둘게, 어, 게임주, 게임주 중에 선데이토즈. 네. 예, 물론 선데이토즈하고 위메이드하고 여러 게임주가 있는데 이런 거 좀 관심에 두시고요. 그리고, 어, 오성 첨단 소재, 예, 요런 종목들, 어, 제가 기존에 추천한 종목인데 시세를 한번 내고 지수가 빠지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빠지는데, 뭐 인텔리안 테크라든지 이제 앞으로 매수할 건 되게 많아요. 예, 이미 많이 빠졌기 때문에 기존에 추천했던 종목 위주로 대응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여러분들이 계좌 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예, 거기에다가 또 물타기 좀 하는 것도 괜찮아요. 자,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화학 등등, 네, 매수할 종목은 상당히 많네요. 자, 일단은 예상지수는 한 십오 포인트 정도 상승으로 일단, 어, 시가가 일단 그렇게 예상이 되는데, 개장 후에 또 잠시, 어, 밀릴 가능성도 있으니까, 어, 큰 그림은 오늘은, 어, 반등이 가능하다, 아, 이런 마인드로, 어, 대응해보는 하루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개장 오 분 전인데, 예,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어, 네, 그리고, 어, 나무가라든지 나무가, 에, 나무가라는 저, 어, 파이브지 관련주 나무가, 에, 이 종목 상당히 안정적인데, 에, 추천 이후, 이후에도 잘 오르고 있고, 예, 이번 하락장에서도, 어, 하방 지지력이 좋네요. 그리고 다음 달에는 이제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하는데, 어, 십 조 정도 예상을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 이제 반도체주가 다음 달에는, 어, 조금, 어, 탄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도 지금 많이 빠지니까 반도체 관련주하고, 어, 삼성전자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리고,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아시아나 항공의 아시아나 엘디티, 예, 에이치디티입니까? 네, 아시아나 에이치디티, 아이디티죠, 아이디티. 자, 아시아나IDT 이런 종목도 일단 현재, 어, 거의 뭐 십 일 정도 하락이니까 단타는 충분히 가능하다 봅니다. 그 외에, 어, 인터넷 보안주 중에서, 어, 민엔지, 그 다음에 세틀뱅크, 에, 세틀뱅크, 세틀뱅크, 그리고 라온시큐어, 네, 이런 인터넷 보안주도 괜찮습니다. 인터넷 보안 중에서 핀테크 보안주죠. 네, 줌앤인터가 이번 주에 이제 큰 시세를 냈고, 네, 세틀뱅크하고 라온시큐어는 지난 팔월 달에 한번 시세를 내고 지금 조정 중인데, 이런 종목 위주로 대응도 좋아 보입니다. 하여튼 뭐 그러고, 어, 신세계 아이엔씨, 제가 요거 만 이천 원대 추천해서 만 오천 원까지 바로 갔었는데 지금 다시 첫 추천한 가격까지 내려왔네요. 이런 종목도 괜찮습니다. 네, 일단 현재 선물 삼백사 정도 시작하겠습니다. 예, 국선 삼백사 정도 시작하는데, 에, 시가에는 일단 매도를 한번 대응을 해보죠. 선물 삼백, 잠깐요. 어, 선물 지수로는 일단 반등권이기 때문에 선물 지수로는, 어, 네, 삼백사 점 팔공부터 삼백오 점 오공 사이 일단 반등 들어가면 매도 후 장중에 삼백삼 정도에서 청산 후 오늘 선물은 한 삼백칠 정도까지 반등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국선은. 네. 일단 선물은 오전에 삼 포인트 정도 갭 상승 시 매도, 예, 플러스 일 점 오 포인트 정도 조정 시 매수, 예, 그리고 다시 삼백오 점 삼공을 넘겨서 삼백칠 정도까지 그 종합지수 기준으로 한 이천삼백 선 언저리까지 반등이 들어올 때 또 매도 한번 해보는 전략으로, 박스권 전략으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네, 종합지수, 어, <clears throat> 잠시 상승 후 삼백사 점 사공까지 갔는데, 예, 역시나 밀립니다. 자, 어, 매도는 삼백사 점 오공 이상에서 하는 걸로 하고요. 이제 갭피를 할 때 매수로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삼백삼 점 육공 요 자리는, 어, 매도해도 충분히 수익은 뭐 조금 나올 수 있겠지만은 좀 어중간한 자리이기 때문에 삼백삼 점 삼공이나 그 이하를 기다려서 매수를 한번 대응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종목들이 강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일단 기다려서 매수를 한번 대응해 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어, 종목 중에서, 어, 신세계 아이엔씨, 자, 십삼만 이천 원 이하 깨져서 십이만 칠, 팔천 원, 예, 십이만 팔천 원부터 십삼만 사이 들어오면 매수 대응 가능해 보입니다. 예, 그리고 선데이토즈, 뭐 이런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 다 조금 플러스권이니까 추천주 위주로, 어, 저점 매수, 어, 지수가 조금 밀릴 때 저점 매수 대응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어, 아시아나IDT, 예, 아침부터 바로 오 퍼센트 오르는데, 아시아나IDT 만 칠천 한 팔, 구백 원 선에서, 예, 일단 밀리면 매수 가능합니다. 근데 이 종목 아주 가볍기 때문에, 예, 금방 올라가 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만 팔천 원 오백 원 이하에서, 예, 만 칠천구백 원 요 사이 내려오면 매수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어, 동국제약, 제강 등등 대부분 종목들이 일단 괜찮네요. 자, 일단은, 어, 수소차도, 어, 지엠비 코리아, 제이엔케이엔 히터, 제이엔케이 히터, 그 다음에 일지테크, 지엠비 코리아 수소차, 어, 어, 매수 가능해 보입니다. 파멥신도 그렇고요. 자, 일단 선물이 이제 삼백삼을 무너질라 그러니까, 어, 삼백이 점 칠공부터 삼백이 점 오공 사이에서 일단 매수로 대응 한번 해보겠습니다. GH신소재, GH신소재, 네, 일 차 시세를, 어, 크게 한번 내고 지금 밀리는 중이죠. 자, 육천 원 이하, 여기 오천칠백 원, 팔백 원 사이에서 매수 가능해 보입니다. GH신소재, 요 종목도 매수 가능해 보입니다. 하여튼 오늘 전 종목이 다 반등할 걸로 보이니까, 어, 장중에 지금 뭐 대부분 강보합선 정도니까 보합이나 조금 마이너스일 때, 에, 매수 대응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파는 걸로, 다음 주 화요일 정도에 윈도우 드레싱 할 때 매도하는 전략으로 한번 해보죠. 아, 네, 아시아나IDT 아침에 추천드렸는데 바로 이십삼 퍼센트 날아가 버리네요. 아시아나IDT, 네, 아시아나IDT 오늘 아침에, 에, 바로 추천드렸는데 바로 지금 이십오 퍼센트 상승입니다. 네, 아침부터 일단 오늘 큰 종목 하나 나오네요. 아시아나IDT. 네. 에, 예상대로 오늘 뭐 상한가도 갈 가능성이 있겠네요. 자, 현재 이십사 퍼센트니까 뭐 한 이만 천 원 이상부터 뭐 한 이만 이천 원 상한가 부근까지는 뭐 일단 혹시 뭐 매수하신 분들은, 어, 매도 관점입니다. 일단 큰 수익 줬으니까. 선데이토즈, 네, 이런 종목들은 다 낙폭 과대로, 어, 지금, 어, 예상 중입니다. 모든 종목이 다 그래요. 모든 종목이 꼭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대부분 종목들이 지수가 한 백칠십 포인트 하락하는 동안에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다 빠졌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 위주로 낙폭 과대 종목 위주로, 어, 이, 오늘을 매수하시면 어, 다음 주 월화는 일단, 어, 윈도우 드레싱이라는 게 있습니다. 분기말 드레싱. 네. 주가 관리를 좀 할 것 같아요. 주가 관리. 바로 쭉 빼는 게 아니고, 그래서 주가 관리 할 테니까 그걸 대비해서 매수를 하자는 겁니다. 자, 신테카바이오, 네, 추천주인데 삼만 삼천 원 신고가네요. 예, 아주 강하게 갑니다. 그리고 아시아나, 어, 아이디티는 추천드려서 지금 이십이 퍼센트 올랐으니까 아침에 매수하신 분들은 뭐 수익 실현하는 것도 괜찮죠. 아니면 뭐 좀 더 보셔도 되고요. 자, 신테카 바이오는 뭐 기존 추천주니까 삼만 삼천 원인데 이거는 일단 넘어가고요. 그리고 오늘, 어, 말씀드린 자동차주 일지테크라든지, 네, 요런, 어, 수소차 관련주들 지엠비 코리아, 제이엔케이 히터, 네, 요런 종목들은 오늘도 저점 매수 가능해 보입니다. 이렇게 주가가 낮을 때 매수하십시오. 기타, 어, 뭐 대형주들도 다 이제는 조금씩 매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수가 상승할 것 같아요. 오늘은, 오늘은 지수가, 어, 오전에는 조금 약세더라도 지금, 지금도 상승인데, 어, 오전에 조금 이렇게, 어, 갭을 조금 메우, 메운다고 조금 내려오더라도 오후에는 현재보다 높은 지수로 마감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어, 국내 선물이 일단 갭을 다 메웠습니다. 갭을 메우고 지금 상승 중이기 때문에, 자, 선물 삼백이 점 삼공부터는 이제 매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선물 삼백이 점 삼공부터 삼백이 점 오공 사이 이제 매수하셔가지고, 예, 삼백사 돌파까지 일단 가져가 보겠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삼백이 점 칠오에서 삼백삼 사이, 이 차는 삼백삼 점 칠오에서 삼백사 사이입니다. 예, 상바닥 만들고 올라가는 전일 저점. 자, 이제 종목들도, 어, 이제 살살 반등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아침에 추천드린 일단 아시아나IDT가 일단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어, 기존 추천주 중에서는 대박이 나고 있는 신테카바이오, 어, 이 종목은 기존 추천주니까, 어, 대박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뭐 지금 매수는 그렇고요. 그리고 일지테크 계속 말씀드리는데 일지테크는 지금도 매수 자리입니다. 자, 일지테크는 오천 이하에서는 매수하셔도 됩니다. 너무 이 조그만 움직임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시고요. 자, 일단 아시아나아이디티는 일단, 어, 움직임이 좋으니까요. 일단 요 종목은 일단 아침에 추천해서 성공했으니까 패스하고요. 자, 어, 선물 시장 한번 볼게요. 자, 선물 제가, 어, 매수 삼백일 점 칠오부터 삼백이 점 삼공 사이 요 구간에서 매수하자고 말씀드렸는데 갭을 메울 때, 자, 이게 선물 시장입니다.
오늘 선물은 일봉상으로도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날이죠. 예, 선물 삼십 분 봉인데, 자, 선물하시는 분 잘 보세요. 자, 여기 선물 삼십 분입니다. 예, 이제 전일 종가까지 갭을 메우고 지금 선물 삼십 분에서 오 선과 십 선이 골든 크로스의 아래꼬리 양봉이죠. 여기 삼백사 점 이오, 어, 여기 저항 뚫으면 오늘 삼백오 점 삼공부터 삼백육 사이는 반등이 가능해 보입니다. 즉 종합지수 기준으로 이천삼백 선 정도는 이천이백구십삼부터 한 이천삼백 초반 정도까지 반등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윈도우 드레싱이라는 게 대기 중이기 때문에. 또 주가가, 어, 백칠십 포인트나 빠졌고 선물이 단기간에 약 이십이 포인트 하락했잖아요. 이백이십삼부터 하락했으니까, 네, 일단은 반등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삼백이 초반 매수하신 분들은 자, 이제 삼백삼 점 삼공 여기가 저항인데 곧 돌파될 것 같아요. 돌파되면 삼백삼 점 삼공, 돌파되면 삼백삼 점 칠오, 삼백사 점 이오에서 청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종목을 한번 볼게요. 오스템 임플란트, 예, 오스템 임플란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스템 임플란트인데요. 여기 지금 삼십 분인데 요것도 차트가 우선 일봉을 한번 보시면, 네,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금 이틀 연속 지지가 되고 있습니다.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그리고 오늘 오 일 이동평균선을 지금, 어, 돌, 살짝 올라탔네요. 예. 물론 여기 빠지면 뭐 삼만, 지수가 하락하면 어쩔 수 없이 이 종목도 뭐 삼만 사천, 오천 원까지 하락할 수 있겠지만은, 예, 직전 고점 사만 칠천 원 대비 에이비씨로 일단 하락이 됐습니다. 일 차 하락 반등, 이 차 하락, 에이비씨 조정이 마감됐죠. 자, 분봉으로 보더라도 삼십 분에서 보시면, 예, 정배열 상태죠. 삼십 분에서. 그래서 오스템 임플란트 삼만 칠천 원대에서 일단 매수 가능해 보입니다. 매도는 사만 천 원 정도 보겠습니다. 사만 천 원 정도. 네. 그리고, 어, 저가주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린, 어, 동국제강, 예, 동국제강을 한번 보겠는데, 자, 동국제강은 지금 육천 원 초반에서 계속 강하게 뻗어나가지 못하고 최근 한 달 정도 계속 박스권인데, 자, 이 종목 분명히 시선할 걸로 보니까 동국제강은 요 육천, 오천구백 원, 요 육천삼사백 원 요 사이에서는 여러분 매수하셔가지고 목표를 한 팔천 원 정도 보시고 홀딩 한번 해보십시오. 어, 괜찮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기타 이제 어제 말씀드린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어제 만 삼천팔백 원부터 만 사천삼백 원 말씀드렸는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십사만 원 초반, 예, 현재 십사만 사천인데 이런 종목도 여러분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어, 자, 동국제강 현재 육천백팔십 원인데 요 자리에서는 여러분 매수 한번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어, 나머지 종목들은 제가 보니까 네, 뭐 반등 시도하는 종목들이 좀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특히 대형주들, 예. 뭐 하이닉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리고 조선주들 조금 강세 보이고 있고요. 어, 지수는 이천삼백팔십에 지금, 음, 올랐었기 때문에 아마 이천삼백칠십팔 포인트, 참 이천이백칠십팔 포인트 위로 올랐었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백팔십이잖아요. 보통 이런 패턴이면 이천이백구십 선까지 올라갑니다. 칠십을 찍고 팔십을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뭐 선물지수 아니면 지수가 약간 왔다 갔다 해도 이천이백팔십 지금 위를 회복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천이백팔십팔, 그 다음에 이천이백구십삼 여기까지는 갈 겁니다. 아, 그걸 계산하면 선물지수는 한 삼백오 초반 정도까지는 되겠죠. 네. 좀 더 강하게 출발하면 오늘 뭐 금요일이기 때문에 요일적인, 항상 금요일 되면 주말이 불안해서 이제 지수가, 지수가 조금 밀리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이 금요일이라는 걸 감안하면 오늘은 뭐 한 이천이백구십 선 정도까지만 잘 마감을 하면 다음 주 월화에 추석 전이니까, 어, 이천삼백십이로, 어, 마감을 하면서, 어, 연휴 전 주가 상승으로, 어, 어, 투자가들, 어, 좀 기분 좋게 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윈도우 드레싱을 겸하면서. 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주식 저점 매수, 특히 마이너스권 종목들을 매수하셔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상승할 때 매도하는 전략으로, 어, 대형주도 괜찮아 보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이런 대형주, 예. 그리고 현대미포조선 같은 조선주란지 아니면 한국금융지주, 네, 드디어 육만, 어, 팔천구백 원까지 떨어졌네요. 자, 한국금융지주 제가 육만 팔천 원부터 매수하자고 말씀드렸는데, 자, 한국금융지주, 네, 지금 육만 팔천구백 원이니까 현재 가격부터 좀 매수 가능해 보입니다. 한국금융지주 일봉 차트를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여러분 보시면, 네, 칠만 원 무너졌죠? 자, 육만 팔천 원인데 지금부터 분할 매수 좋아 보입니다. 최대 육만 오천 원까지 하락할 수 있지만은 일단 육만 한 칠천 원부터 여기 육만 구천 원 요 사이에서 일 차 분할 매수 한번 하겠습니다. 한국금융지주. 자, 네, 지수가 이제 안정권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천삼백팔십칠이니까 어, 이제 이천, 참 이천이백팔십칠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제 이천이백구십삼을 넘겨서 이천삼백오십 초반 혹은 아주 강하게 반등하면 이천삼백십 선을 오늘 넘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대형주들이 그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윈도우 드레싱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뭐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전자 또 오만 팔천이죠. 삼성전자, 예, 그리고 기타, 어, 대형주들, 어, 전반적으로 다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제약 중에 최근에 많이 빠진 안트로젠, 예, 안트로젠, 네, 이런 종목도 괜찮죠. 자, 안트로젠 한번 볼까요? 한국금융지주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벌써 칠만 원 넘어가고 있고요. 자, 안트로젠 또 괜찮아 보입니다. 안트로젠. 안트로젠 또 괜찮네요. 지금 안트로젠이 현재 사만 구천구백 원인데, 네, 어제 사만 칠천 원까지 찍었죠. 예, 요 종목도, 어, 현재, 예, 오만 원 이하, 오만 원 이하에서 안트로젠 사만, 한 사만 구천 원 정도, 네, 하여튼 오만 원 이하에서 네, 사만 구천 원 초반 사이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트로젠. 예, 안트로젠. 자, 안트로젠 하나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안트로젠. 네. 지수가, 네, 이천삼백, 아, 참, 이천이백팔십팔에서, 어, 지금 계속 옆으로 횡보하면서, 어, 이천이백구십 대 저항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어, 선물 지수도 뭐 지금 삼백사에서 저항을 받고 횡보 중인데, 아, 아마 뭐 금요일 효과도 있고, 네, 또 주가가 단기간에 급락하다 보니까 반등이 들어올 때, 어, 또 주식을 좀 비, 주식 비중을 축소하려는, 어, 매물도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어, 바로 크게 뭡니까? 어, 상승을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백팔십 포인트를 현재, 어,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세는 괜찮습니다. 자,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자, 종가로 예를 들어서 뭐 조금 밀린다 그러더라도 다음 주 월화는 반등을 이어갈 그런, 어, 토대는 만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음, 지수가 지루하더라도 조금 견디시기 바랍니다. 종가까지. 자, 현재 코퍼레이션을 제가 말씀드렸고, 그리고 아침에 제가 말씀드린 게 오스템 임플란트하고 이제 오씨아이였는데, 오씨아이 한번 볼게요. 오씨아이. 오씨아이 어제 오만, 어, 칠천 원인가 그때부터 제가 매수를 한번 드렸죠. 근데 오후에 밀려버렸습니다. 종가에. 근데 오씨아이는 또, 어, 이게 물론 하락하면 저기 일봉 백이십일선 뭐 사만 구천 원, 오만 원까지 이제 올 수도 있겠지만은, 예, 저번에 이 차 상승이 현재 가격 오만 오천 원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 일 차, 어, 사만 원대에서 일 차 육, 육만 팔천 원까지 상승 후 조정 이 차 상승 가능 구간 조정받은 가격이 바로 현재가 여기 오만 삼, 사천 원, 요, 요, 요 구간입니다. 오만 삼천 원부터 오만 오천 원 사이. 따라서 요 구간에서는, 어, 지금 일봉으로 지금 거의 십 일 하락이잖아요. 그 십봉도기 때문에, 예, 투자 심리가 죽어서 매수해도 됩니다. 여기 보면, 어, 보조지표도 지금 스토캐스틱이, 예, 상승, 어, 침체권을 지나서 이제 상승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어, 오씨아이, 네, 현재 오만 오천 원인데, 요 오일선이 오만 육천오백 원이니까 오일선 이하에서 좀 조정받을 때, 예, 분할 매수입니다. 한 번에 다 사지 마시고, 예, 요럴 때 조금 조금씩 사시라는 겁니다. 오씨아이. 자, 이제부터는 이제 종목을 여러분들 분할로 매수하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천만 원치 사고 싶으면 이걸 다 사라는 뜻이 아닙니다. 삼, 삼, 삼 법칙이라고 있잖아요. 삼백만 원치 사고 또 기다렸다가 사고 이렇게 사는 겁니다. 자, 예전에 추천드렸던 한 이 주 전에 추천드려서 거의 뭐 더블 수준 났던, 자, 오늘 동란하텍 같은 거 보세요. 자, 이거 제가 추천했는 종목인데 사천육백 원대 정도에서 지금 보시면, 예, 칠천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칠천 원대 올라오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 상당 부분은 대부분 다 큰 시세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이제 시장이 좀 안정되면 이런 종목이 나올 거고요. 지금은 시장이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GH신소재, GH신소재 오천구백 원 이하 오천칠백 원, 오천팔백 원대 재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GH신소재. 자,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십 분이죠. 삼십 분. 여러분 지금 삼십 분 분봉을, 어, 곧 보, 곧 보실 건데, 네. 오천팔백, 오천칠백 원, 오천팔백 원 요 사이에서는 지에스 신소재 매수 가능해 보입니다. 이거 코로나 관련주입니다. 자동차용 시트 만드는 회사인데 코로나 관련주고, 제가 요거 일 차 사천 원에 추천드려가지고 바로 급등해서 거의 팔천오백 원까지 백 퍼센트 이상 난 종목인데 그 이후 충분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요 종목, 어, 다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전에 말씀드린 지엠비, 예, 지엠비 칠천 원, 지금 칠천백 원이죠. 네, 오전에 아침에 자동차 부품 좀 말씀드렸는데 충분히 칠천 원 이하에서 매수가 가능했죠. 예, 이제 요것도 이 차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이 차 상승이.
자, 지엠비 코리아 이 차 매수 가격이고요. 어, 오늘 총 정리를 하면, 네, 아침에 아시아나IDT 매수 추천 드렸죠. 예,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오스템 임플란트하고 오씨아이 추천드렸습니다. 아침에 네, 이틀 연속 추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수소차 테마로 지엠비 코리아 말씀드렸고, 그리고 GH신소재, 예, 자동차 부품주와 동시에 코로나 관련주로 이 차 매수 말씀드렸습니다. 예, 조금씩 강보합 수준이네요. 그리고 일지테크, 어, 이 차 전, 이 차, 어, 전기차 수혜주임과 동시에 자동차 부품주죠. 일지테크는 좀 중기로 보유하시는 전략으로 매수 추천드렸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린 네다섯 개 종목 현재 다 강세 흐름입니다. 네, 좀 지켜보겠습니다. 시장은 네, 계속 이제 이천삼백구십 선에 올라섰기 때문에 선물 지수가 뭐 조금 삼백사에서 저항을 받고 있지만은, 에, 구월 말이기 때문에, 에, 오늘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월화 윈도우 드레싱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또 명절 전이고 주가가 먼저 급락했기 때문에 주가 관리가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목도, 어, 이십 퍼센트씩, 뭐 어떤 거는 삼십 퍼센트, 어, 강한 종목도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입니다. 예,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다 조금씩은 반등할 것 같아요. 예, 신규로 현금을 보유하고 계신 상태에서 매수 여력이 있으신 분들만 대응하시고, 어, 현금 여력이 없으신 분들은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그대로 홀딩하는 게 더 낫습니다. 종목 교체보다는. 네. 이렇게 낙폭이 단기간에 크게 일어났을 때는 종목 교체보다는 어느 정도, 어, 반등이 이루어져서 손실이 축소됐을 때 그때, 어, 종목 교체를 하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급락한 상태에서 손실난 걸 팔고 또 다른 종목으로 옮기고 하는 게 그게, 에, 좋은 매매 패턴은 아닙니다. 차라리 손실을 더 가중시키는 패턴이기 때문에. 네. 아, 맞다. 티씨씨 스틸도 말씀드렸는데, 에, 이 종목 어제도 말씀드렸죠. 삼천삼백 원, 삼천사백 원 할 때, 에, 지금 현재 칠 퍼센트 정도 올라서 삼천칠백 원인데 방금 한 삼천구백 원 정도까지 올라갔었죠. 네. 티씨씨 스틸. 네. 요런 이제 이 종목도, 어, 이 차 전지주입니다. 아, 철강주 이외에 어, 이 차 전지주 재료가 있기 때문에 티씨씨 스틸도, 어, 이 차 매수 가능 가격대입니다.